가나다라마에요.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글자를 만들어요. 가나다라마에요. 그 글자들로 우린 얘기해. 우리 라인 친구들. 너는 자음, 나는 모음. 우리가 만나면 글자가 돼. 글자를 모아서 말하고 쓰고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지. 무지개 너머에 무엇이 있을까? 오늘 점심에 뭘 먹을까? 함께 웃고 함께 울고 모든 걸 나누며 얘기하지. 이것 싫어 저것도 싫어 그러지 말고 이것 좋아 저것도 좋아 그렇게 말해보자. 보라고 우리에겐 더 신나는 내일이 있어. 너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. 말하지 않고선 정말 견딜 수 없어. 너와 가까이 있든 떨어져 있든 나에겐 정말 멋진 날이야. 너에게 들었던 많고 많은 이야기 나에겐 너무 소중해 잊을 수 없어. 이제는 너에게 나도 말할 수 있어. 네가 얼마나 소중한 친구인지.